산타페타이어 제일 싼 곳, 타이어플러스, 미국 헌터사 최신 장비와 유럽풍 고급 인테리어 완비, 당일 장착은 대구 본점만 가능합니다. 안녕하세요. 타이어플러스입니다. 자사는 대한민국 온라인 판매 1호 업체로서 25년의 연혁을 지닌 업체입니다. 국내에서 판매되는 한국타이어, 금호타이어, 넥센타이어, 미쉐린타이어, 피렐리타이어, 브리지스톤타이어, 콘티넨탈타이어, 요코하마타이어, 던롭타이어 등 국내에 시판되는 모든 제품들을 최저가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중국산이나 비인증 제품의 제품은 취급하지 않습니다. 자사는 인터넷 전용 판매 쇼핑몰인 타이어플러스를 구축하고 있으며 네이버에서 타이어플러스를 검색 후 사이트 내에서 각종 상품의 정보와 가격을 참고해주세요. 전국 600여 곳 무료 장착점을 보유하고 있으며 타이어플러스 쇼핑몰에서 주문서 작성 및 결제 후 2일 후 고객님이 지정한 장착점에서 장착이 가능합니다. 물론 가격도 최저가로 공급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저희 대구 매장은 청결과 정확함을 우선적으로 추구하는 매장으로서 갤러리와 카페와 타이어 매장의 결합의 컨셉으로 구축되어진 매장입니다. 본점은 장비면에서 최신 시설을 자랑합니다. 미국 헌터사의 3D alignment 장비와 미국 헌터사의 고속진 동밸런스 GSP 9700 장비를 보유하고 있으며 고인치 타이어 탈착기인 이태리 버틀러사의 켄도 3.0S 장비와 고속 밸런스인 이태리 버틀러사의 리볼락 380 PWS 장비와 이태리 고르기사의 탈착기와 매장 내 질소 주입을 할수 장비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특히 매장의 작업 시 자동차 레이스 및 타이어 테스트 드라이브 출신의 사장님이 직접 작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사전에 고객님과 충분한 상의를 한 후 고객님이 원하시는 성격의 제품을 추천하여 장착해 드리고 있습니다. 무수히 많은 제품들이 있어 각종 타이어의 성격을 아시고 고객님이 추구하는 제품을 장착하여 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작업 시 깔끔한 작업과 청결한 작업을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다른 문의사항이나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자사 홈피나 댓글이나 문자로 주시면 고민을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타이어플러스.
전국 최저가, 전국 무료 장착. 네이버에서 타이어플러스 검색 후 상품의 정보와 가격 정보 검색 후 주문서 작성 후 결제. 전국 600여 곳 연계 장착점 보유, 주문 후 택배 발송, 2일 후 장착점에서 장착. 상품의 배송 장착점 정보는 문자로 알려드리며 최저가로 장착하시면 됩니다. 상품 문의 및 배송 문의는 080-910-0909. 감사합니다. 유주 타이어플러스 1동.